큐.
안녕하세요. 난임 관련 질문이 있습니다. 난포 성숙 주사가 무엇인가요?
정상적인 배란, 아, 아, 안녕하세요. 엠여성의원 차은경입니다. 정상적인 배란의 과정에서 살펴보면 생리 시작해서 작아져 있던 이런 난포들이 생리 팔 일에서 십오 일째쯤 되면 이렇게 배란될 난포로 성장해 있어요. 이럴 때 우리 몸에서는 여성 호르몬이 이렇게 높아지는 것을 관찰할 수 있고, 이렇게 높아지는 여성 호르몬은 뇌하수체에서 황체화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합니다. 그렇게 되면 난소는 이렇게 동그랬던 난포는 이렇게 찌그러지면서 이제 난자가 배란이 되게 되는데, 이런 걸 일으키는 이 엘에이치 호르몬을 배란유도 주사 또는 난포 성숙 주사 또는 난포 터지는 주사라고, 어, 불리웁니다. 이런 난포 성숙 주사는 시험관에 있어서도 너무 중요한데, 저희가 하나가 배란이 되지 않, 되는 게 아닌 이런 과배란에 있어서도 각각에 있는 이 난자가 정상적으로 이렇게 물을 뽑을 때 난자가 나오기 위해서는 이 주사를 맞아야 되는데, 그런 주사는 두 가지 기전에 의해서, 어, 설명될 수 있는데, 네, 그냥 <laughs> 저희가, 어, 이걸 너무 어렵, 어렵지만 해볼게요. 어, 저희가 배란이 되기 위해서 나오는 엘에이치라는 호르몬은 사실 시상하부에서 나오는 엘에이치, 알에이치 호르몬의 자극을 받아서 분비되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난포를 성숙시킬 수 있는 주사는 두 가지 기전으로 설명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이 호르몬의 길항제, 즉 지엔알에이치의 길항제라고 하는 데카펩틸로 따라서 엘에이치 호르몬이 분비되게 할 수 있고, 오비드렐이나 에이치씨지처럼 이 엘에이치 호르몬의 유사작용을 나타낼 수 있는 주사를 직접 주사함으로써 배란이 되게 유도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같이 쓰는 이유는 저희가 두려워하는 어떤 공난포라든지 아니면 난포 성숙을 최선으로 해서 가장 양질의 배아를 많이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두 가지 주사를 한꺼번에 맞습니다.
아, 뭐 하나는 뇌고 하나는 자궁이에요?
음, 하나는 시상하부에 자극하는 호르몬이고, 하나는 피, 그쵸, 뇌하수체 호르몬을 직접 주는 거니까 난소에 바로 자극하게 돼요.
아, 그렇구나.
네.
네.
알아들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원장님.
감사합니다.
스크립을 써야겠다.
큐.
네, 냉장 보관되어 있는 데카펩틸주와 오비드렐주를 주사 맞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냉동되어 있는 주사를 꺼내서
냉동 아니야, 냉장이에요.
아, 냉장되어 있는 <laughs> 주사를 꺼내서 일단 안전한 곳에 두신 후 그리고 손을 깨끗하게 청결하게 씻습니다. 손을 깨끗하게 씻은 후 이제 주사를 맞을 수 있도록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창문인, 창문을 좀 닫아야지 시끄럽네요. 자, 데카펩틸 영 점 일. 이렇게. 아까 데카펩틸 영 점 일은 뇌하수체에서 나오는 호르몬, 엘에이치 호르몬이라고 했죠?
네, 도와주는 주사라고 했습니다.
네, 이렇게 생겼고, 이 주사를 따면 이렇게 똑같이 주사기가 보입니다. 이렇게. 딴 다음에 어떻게 해요? 비틀어서요? 아니면 말도 해도 되는데, 선생님.
어, 뚜껑을 뺄 때는 반동으로 손가락이 찔릴 수 있, 있기 때문에 본체를 잡아주시고 한 번에 그냥 과감하게 빼주세요.
네. 네.
반동으로 찔리지 않게. 그리고, 어, 보시면 공기가 좀 차 있어요.
네.
그래서 이 공기를 빼고 맞으셔야 되는데 이걸 공기를 빼실 때, 어, 밀어내셔야 되는데 이걸 한번 처음에 그냥 하실 때는 좀 뻑뻑해요.
네.
그래서, 어, 잘못하다 보면 이게 다 튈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빼시기 전에, 어, 뒤로 한번 살짝 당겨주시, 어, 뒤로 한번 살짝 당겨주시고, 어, 살살살 밀어 올려주시면 부드럽게 올라올 수 있거든요.
으흠. 아, 저기 한 방울이 보이네요. 그죠?
음, 그래서 바늘 끝에 한 방울 맺히는지 확인해 주신 다음에 그 이후에 이제 배에 주사해 주시면 됩니다.
아, 아, 와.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큐?
이게 오비드렐이라는 주사인데 이것도 역시, 어, 내부에는 데카펩틸, 데카펩틸과 똑같이 이렇게 주사기 내에 약이 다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똑같이 뚜껑을 빼신 다음에 공기를 빼셔서 배에 맞으시면 됩니다.
네. 양쪽에 하나씩 맞는 게 좋아요? 같은 쪽에 맞아도 되나요?
어, 사실 크게 상관은 없으신데 한쪽에만 맞게 되면은 자극이 많이 가고, 어, 데카펩틸 같은 경우에는 맞을 때 조금 아픈 주사이기 때문에 양쪽에 나눠서 맞는 게 좀 편하시긴 할 겁니다.
음, 가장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시간을 맞춰서 맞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꼭 알람을 맞춰 놨다가 시간에 맞춰서 주사 맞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시간 잊지 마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혹시 그 순서는 바뀌어도 상관없나요?
네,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둘 다 시간만 맞춰서 꼭 맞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